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고의 제품을 최저가에 가장 빠르게 알려주는 상상이상입니다. 오늘의 최저가 제품은 바로 삼성 갤럭시탭 S9 플러스입니다. 팔월 현재 이 제품은 갤럭시 위크 할인으로 출시 후 역대급 할인 중이라서 빠르게 할인 정보와 제품의 특징을 소개하겠습니다. 가성비 끝판왕 갤럭시탭 S9 플러스를 놓치지 마세요. 갤럭시탭 에스 나인보다는 저는 S9 플러스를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가격 차이는 크지 않은데 더 큰 화면과 더 오래가는 배터리 성능 때문입니다. 물론 휴대성을 더 중요시 여기신다면 갤럭시탭 에스 나인을 선택하시는 게 맞습니다. 이천이십사 삼성 갤럭시탭 S9 플러스 역대급 할인 정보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삼성전자 갤럭시탭 S9 플러스 와이파이, 색상 그라파이트 혹은 베이지. 이 제품은 현재 백이십사만 팔천오백 원에서 이십일 퍼센트 즉시 할인 적용되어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모델은 구십칠만 구천 원에 구매 가능하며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모델은 백사십일만 칠천구백 원에서 십구 퍼센트 할인되어 백십삼만 구천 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삼성 공홈보다 최대 이십만 원 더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삼성은 애플과는 다르게 다양한 사은품도 증정합니다. 이 제품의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다이나믹 아몰레드 투 엑스 디스플레이를 탑재하여 선명하고 깨끗한 색상과 형태를 구현하면서 블루 라이트를 줄여주어 편안하고 만족스러운 시청 경험을 선사합니다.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로 업그레이드된 비주얼과 최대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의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몰입감을 한 차원 업그레이드되어 풍부한 컬러와 명암 표현으로 선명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햇빛을 감지하고 빛에 따라 변화하는 비전 부스터의 지능형 실의 알고리즘이 밝은 야외에서도 선명하게 화면을 감상할 수 있게 해줍니다. 갤럭시탭 S9 시리즈는 거친 환경에서도 견딜 수 있는 튼튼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견고한 아머 알루미늄은 부드러운 메탈 디자인과 잘 어울릴 뿐 아니라 충격과 낙하로부터 기기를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 또한 갤럭시탭 S9 시리즈는 최초로 아이피 육십팔 등급의 방수 방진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갤럭시 S펜 또한 방수 방진 아이피 육십팔 등급을 갖췄습니다. 의도치 않은 S펜 버튼의 눌림을 줄이기 위해 버튼의 감도를 향상시켰고 강력한 마그네틱 부착과 양방향 충전이 가능하도록 개선했습니다. 노트 필기에 최적화된 S펜의 정교한 필기감으로 이제 스치듯 떠오르는 아이디어를 언제 어디서든 빠르게 메모가 가능합니다. 향상된 후면의 floating 카메라 디자인과 새로운 사이드 버튼 및 스피커 배열로 프리미엄 디자인을 완성했습니다. 갤럭시만을 위한 초고속 스냅드래곤 팔 이 세대는 최상의 게임 플레이를 위해 향상된 성능과 절전 기능을 제공하도록 지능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그래픽 엔진은 쓰리디 게임 환경에서 사실적인 반사 및 그림자를 구현하여 몰입감 넘치는 게임 환경을 제공합니다. 갤럭시 탭 S9 시리즈는 넓은 화면과 실제 같은 비주얼로 장시간 플레이에도 지루할 틈 없이 몰입감 넘치는 게임 경험을 선사합니다. 쿼드 AKG 스피커 시스템의 몰입감 넘치는 오디오와 Dolby Atmos 서라운드 사운드를 장착했습니다. 갤럭시 탭 S9 시리즈는 어디서든 마음껏 즐길 수 있도록 든든한 배터리 용량을 자랑합니다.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대용량 배터리로 스마트폰 충전까지 가능합니다. 유에스비-C 케이블로 갤럭시 스마트폰, 태블릿에 연결해보세요.
알아서 충전을 시작합니다. 또한 동영상, 음악, 고해상도 사진 등을 저장할 공간이 더 필요할 때는 마이크로 에스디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매끄러운 S펜으로 노트에 필기하듯 굿노트를 사용해 전문가 수준의 창작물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세로 보기에서 스케치하고 가로 보기에서 편집하고 자유자재로 상상력을 발휘할 수 있고 그 반대로도 가능합니다. 갤럭시의 퀵쉐어를 사용하면 대용량 파일도 순식간에 다른 기기로 옮길 수 있습니다. 키보드 북커버를 부착하면 어떤 일도 쉽게 정리할 수 있어요. 기능 키와 트랙패드가 장착된 풀 백라이트 키보드는 DeX 모드를 지원하여 피씨와 같은 원활한 사용 환경을 제공합니다. 앱 바로가기를 지정해 효율성을 높이고 다른 갤럭시 기기와 무선으로 연결하여 어떤 화면에서도 간편하게 입력할 수 있습니다. 노트 페이퍼 스크린을 사용하면 종이에 써내려가는 듯 선명한 필기가 가능합니다. 그림도 S펜으로 그려보세요. 필압에 따른 민감한 반응과 펜의 기울기 인식으로 정밀한 스케치와 일러스트 작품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 하든 스마트 북커버를 사용하면 간단한 조정만으로 가장 편안한 자세를 찾을 수 있습니다. 갤럭시탭 에스 나인은 성능, 디스플레이, 디자인, 배터리 수명, 추가 기능 등 여러 측면에서 전작 대비 많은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따라서 최신 기술과 성능을 원한다면 현재 역대급 최저가로 할인 중인 갤럭시탭 S nine 플러스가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제품 외에도 기본형 갤럭시탭 에스 나인과 갤럭시탭 에스 나인 울트라도 할인이 아주 좋습니다. 삼성 공홈보다 훨씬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할인 구매 링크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에게 딱 맞는 제품과 최저가 할인 제품들을 가장 빠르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상상이상과 함께라면 쇼핑도 즐거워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